경산시는 칠월 일일 체육관 서비스를 함께 제공하는 경산 청년들의 복합문화공간 경산청년지식놀이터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국가균형발전위원회의 생활 에스오씨 복합화 공모사업을 통해 국비 포함 총 백구십팔억 원을 확보해 건립된 경산청년지식놀이터는 연면적 삼천구백십이 제곱미터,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칠 층 규모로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공공도서관으로 오 층부터 칠 층까지는 국민체육센터로 구성해 지식과 놀이를 원스톱으로 즐길 수 있도록 조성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직접 목소리를 담아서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경산청년지식놀이터.
경산청년지식놀이터.
경산청년지식놀이터
개소를 축하합니다.
개소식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경산 청년지식놀이터 개소를 축하드립니다. 경산시 청년정책단 단장을 맡고 있고 또 여기 경산에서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는 권도혁이라고 합니다. 여기 와보니까 시설이 일단 당연히 새 거라서 너무 좋았고, 회의실은 경산시 청년 대상 혹은 경산시 소재 대학을 다니면 무료로 대여를 해준다는 것이 사실 정말 좋더라고요. 비즈니스라는 입장에서 어, 전문가분이나 타업체랑 미팅을 갑자기 해야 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조금 더 이렇게 깔끔한 곳에서 할 수 있고 하면은 되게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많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북카페에서 커피랑 디저트 먹으면서 책 읽었던 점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헬스장을 처음 와봤거든요, 이번에. 그걸 좀 여러 기구들을 체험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저도 헬스장 그 아저씨가 너무 좋았어요.
그 오 층에서 운동도 할 수 있고 육 층에서 그 게임, 여러 가지 게임도 할 수 있어서 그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 책도 많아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도서관, 도서관처럼 이렇게 책도 이렇게 많아가지고 읽기도 재밌었고.
공강 시간에 놀 수 있는 곳이 생겨서 너무 좋았고요. 특히 야구 배팅장이랑 레이싱이 재밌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사 층에 있는 북캠핑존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요. 학생들은 돈이 많지, 많지 않다 보니까 만화카페 같은 데를 가고 싶다거나 하면 돈이 부담스러울 때가 있는데 여기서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한 공간에서 다채롭게 즐길 수 있어서 저는 그 점이 가장 좋았어요. 헬스장에 다양한 운동기구들도 많고 청년들에게 부담 없는 가격이라서 좋았습니다.
유스포츠존에서 게임대회가 이제 열렸으면 꼭 참가해보고 싶습니다.
이런 공간이 생긴 만큼 취업과 관련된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대외 활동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 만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같이 연계해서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칠 층 체육관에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북콘서트나 인문학 프로그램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어, 청년들을 위한 지원 사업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장마비가 아닌 환한 햇살로 여러분을 뵙게 돼서 너무 반갑게 생각합니다. 이 올해가 참 숨가쁘게 달려왔는데 저희들도 이제 민선 팔 기 전환점을 돌아서 칠월 일일부터 우리 박순득 의장을 비롯해서 도의원님, 시의원 다 오셨는데 새롭게 이제 도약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도약할 준비에 청년지식 놀이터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신경을 썼고 또 수많은 당파를 초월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열망해서 개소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만들어야 되는데 지식 놀이터 좀 생소하시죠, 그죠? 지식도 배우고 놀기도 놀고 여기에서 온 청년들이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창업도 할 수 있고 경산의 청년들이 하나둘 사라질 것 같아서 이천십구 년도 이걸 공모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극도로 낮아진 출생률로 인해서 경산의 대학도 결국엔 위기일 수밖에 없다. 경산은 이제 청년도시로 바뀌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장소가 이 장소가 아니라 대임지구로 갔으면 어떻겠노 이 생각을 가지, 가지고 있습니다. 주차장도 좀 협소하고요. 그리고 주변 상권에 행여나 피해를 주지 않을까 거기도 좀 고민스럽습니다. 필라테스나 요가, 헬스를 통해서 주변 상권들이 절대 피해가 가지 않도록 시에서 요거는 단둘이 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꿈을 꾸셔야 됩니다. 꿈이 없는 청년들은 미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장소를 인적 네트워크로 삼으시고요. 여기 장소를 여러분들이 꿈과 끼와 놀고 먹고 즐길 거리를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청년들의 휴식 공간이고 문화복합 공간, 공간입니다. 청년 지식 놀이터를 개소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무엇보다도 이 공간을 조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애써주신 건설사 그리고 용역사 또 관계자 여러분들, 특히 우리 시의 공무원 여러분들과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그동안의 노고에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또 바쁘신 와중에 또 이렇게 함께해 주신 우리 조현일 시장님, 우리 이철식 차주식 도의원님과 우리 또 전봉건 행정사회위원장을 비롯해서 동료 의원님들께서도 많이 오셨는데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고맙다는 말씀과 함께 우리 아이티융합기술원 윤칠석 우리 원장님 이 시설 잘 관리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시고 혹여나 불편한 점이나 미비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건의를 해주시면 우리 경산시의회에서도 집행부와 함께 해서 이 시설이 정말로 우리 젊은이들이, 지역민들이 생활할 수 있는 편안한 공간으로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시설로 인해서 우리 경산의 청년 인구들이 십만이 넘는데 그나마 우리 청년들이 머물 수 있고 휴식을 할 수 있는 문화적 복합 공간이 생김으로써 또 우리 청년들이 다소 우리 경산을 떠나지 않고 경산을 또 이렇게 정주할 수 있는 여건이 조금이나마 마련되었다는 데 자부심을 갖고 우리 이 시설을 용이하게 잘 해서 어, 아까 우리 사회자님께서도 스타트업 기업을 운영을 하고 계신다는데 이 공간을 통해서 우리 경산이 정말로 스타트업뿐만 아니라 경쟁력 있는 창업 기업가들도 많이 이렇게 배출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정말 이 공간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제가 그때 십구 년도 같으면 제가 시의원할 때입니다. 그때 우리가 공모사업 업무에서 참 선정이 됐는데 정말 우리 경산하고 딱 맞는 시기에 이 사업이 이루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희들 또 경상북도도 지금 현재 저출산과의 전쟁을 선포한 상태고, 그동안 또 이 장소를 준비하느라 고생하신 조현일 시장님과 관계 공무장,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정말 우리 경산은 청년들이 찾아오시고 와서 꿈을 키울 수 있는 도시가 돼야 된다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제이의 뭐 분당이나 판교가 아니고 앞으로 우리 경, 전국에서 이제 그 이상 어떤가는 경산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준-, 차근차근 준비해온 뭐 유니온파크, 청년지식놀이터, 뭐 와이 창작센터, 창작공작소, 뭐 여러 가지 지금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 구-, 경상북도에서도 우리 청년들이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도시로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들 최선을 다해서 응원을 하겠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부터 유월 십구일까지 임시 개소 기간 중 삼 층 스터디 카페, 오 층 헬스시설, 육 층 아이씨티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U-SPORTS ZONE 등은 초등학생부터 대학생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이용하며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시설을 이용한 한 청년은 도서관과 체육시설이 한 공간에 있어 언제든지 원하는 문화체육 서비스를 바로 즐길 수 있어서 편하다며 청년들을 위한 시설이 계속 조성됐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경산시 청년지식놀이터는 경산시에서 추진하는 다양한 청년 정책과 연계해 생활 수준 향상과 복지 증진 등 청년 정주 여건을 한 단계 높일 것으로 기대되는 가운데 이 일부터 정식 운영됩니다. 국제아이저널 임가영입니다.